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토피 완치를 위한 특별한 가이드, 보습과 함께하는 다섯 가지 핵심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많은 아토피 환자에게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합니다. 보습 플러스 알파. 알파의 다섯 가지는 일. 보습 진정, 이. 보습 장벽 강화, 삼. 보습 리커버리, 사. 보습 수분 유지, 오. 보습 피부 자생력. 이렇게 했을 때 구십구 퍼센트가 호전되고 완치가 되는 사례가 많아졌습니다. 제가 만난 아토피 환자분들은 대부분이 치료에 실패를 경험한 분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을 열지 않았지만 한두 번 써보시고 마음을 열었고 다른 사람들을 소개를 받게 되고 소개로 연락 온 분들은 마음을 열고 다가왔습니다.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힘들었던 부분은 호전이 되다가 어느 순간 다시 악화되는 경우가 있을 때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엇이 문제인지 몰라서 난감했지만 묻고 관찰하고를 몇 년간 하면서 원인을 하나하나 찾게 되었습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의할 세 가지. 첫째, 입으로 들어가는 것, 음식뿐 아니라 약이 엄청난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음식은 알레르기 유발 음식뿐 아니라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세밀하게 관찰해서 피하지 않으면 심하게 고생을 합니다. 사람마다 모두 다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약은 감기약이든 소화제든 소화기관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심하게 발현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둘째는 컨디션입니다. 일을 무리하게 한다든지 피로가 겹치게 되면 몸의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염증이 생기고 가려움이 심해지며 두드러지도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무리한 일, 수면 부족 등도 치료를 늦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셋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열받는다고 하죠. 속에서 일어나는 스트레스 열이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하나를 들자면 계절 변화 환절기에 감기도 조심해야겠지만 겨울에 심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 탓에 피부가 갈라지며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토피는 보습을 강조하고 해도 부족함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상식도 아토피 환자에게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피부 건강의 기본은 충분한 수분 공급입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 몸속부터 촉촉하게 채워주세요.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은 피부 건조를 예방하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 맑은 피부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올바른 세안법. 깨끗한 피부를 위한 첫걸음은 올바른 세안입니다. 미지근한 물로 자극 없이 부드럽게 세안하고 세안 후에는 물기를 톡톡 두드려 닦아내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무너뜨릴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보습제 사용. 세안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사용하여 피부에 수분 보호막을 형성해야 합니다. 건조한 피부에는 고보습 크림, 지성 피부에는 가벼운 로션을 선택하는 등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골라 꼼꼼히 발라주세요. 특히 샤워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주범입니다. 외출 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고 모자나 양산을 사용하여 피부를 보호하세요. 흐린 날씨에도 자외선은 존재하므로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흡연과 과음은 피부 건강에 해로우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 보습, 알파 다섯 가지와 주의할 세 가지를 실행한다면 가려움이 줄어들어 긁지 않아서 이 차 감염이 없고 자연치유 능력이 커지면서 상처가 아물게 되고 생활이 안정이 되면서 몸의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되어 면역이 좋아지고 면역이 좋아지면 병에 대한 저항력이 커지기 때문에 아토피를 이기게 됩니다. 이것이 아토피 완치로 가는 가이드임을 체험해보세요. 무엇이든 과하거나 부족할 때 면역이 흐트러집니다. 삶이 정상이 되면 아토피뿐 아니라 어떤 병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몸속에 잠재된 능력이 살아나면 아토피는 끝납니다. 어렵습니까? 너무 쉬워요. 모두 이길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